일제시대는 억압과 투쟁의 역사만은 아니었다. 근대 문명을 학습하고 실천함으로써 근대 국민국가를 세울 수 있는 사회적 능력이 두텁게 축적되는 시기이기도 하였다.
일본의 식민 지배가 우리나라의 경제와 사회를 근대화하는 데 도움을 줬다는 이른바 식민지 근대화론이 떠오릅니다.
지배를 위해서 철도를 깔고 도로를 뚫고 항만을 건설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세계적인 차원에서 보면은 근대 문명의 일환이었고, 그것은 우리 한국 민족도 마찬가지로 주체적으로 그것을 거기에 적응하고 거기에 훈련을 받으면서 근대 인간으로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던 것이죠.
들이 강제 동원됐다는 사실도 부인했습니다.
누가 주장한 거죠? 어느, 어느 학자분이 주장한 이야기입니까?
뭐가요?
조선 총독부가 권력에 의해서 위안부를 강제 동원했다는 게 명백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자...
오늘 나눔의 집을 찾은 이영훈 교수는 문전에서부터 할머니들의 호통을 들었습니다. 이 교수는 굳은 얼굴로 큰절을 올리고 손을 모아 자신의 발언이 잘못 전달됐다고 해명했습니다.
우리 사회의 어떤 도덕 능력을 고양시키는 방향으로 어, 역사를 청산하고 어, 성찰적 계기로 삼아야 된다 하는 그런 뜻으로 말씀을 드리다가,
저는 이승만 대통령이나 박정희 대통령의 독재를 했다는 말, 그 말을 우리가 버릇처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거부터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택동의 독재, 스탈린의 독재, 히틀러의 독재 전혀 그런 것과 다릅니다. 다르고 말을 굳이 쓴다면 권위주의 정치라고 써야 되죠. 헌법적 틀 내에서 권위주의적 정치를 했고 그 권위주의적 정치가 민주화나 산업화에 대단히 육성적인 어떤 공로를 남겼다.